오늘 알아볼 건 작에 대한 이야기다. 사실 엄밀히 따지자면 정식 명칭은 업그레이드긴 한데 그렇게 부르는 사람 멸종위기 수준으로 적은 편이니 이 영상에선 다들 부르는 표현인 작으로 지칭하겠다. 메이플 스토리의 아이템을 구성하는 요소에는 크게 화면에 나오는 저 네 가지의 요소가 있다고 보면 되며 그 중에서도 작이란 요소는 스타토스를 하기 위한 선제 조건인데 일단 우리는 이런 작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다. 작의 종류는 아주 큰 갈래로 이 두 가지로 나뉘며 일반적으로 주문의 흔적은 대부분 방어구에만 쓰이고 장신구는 모조리 주문서만 쓰고 일부 방어구도 포함된다. 아니 이 새끼야, 장신구는 그렇다 치더라도 어째서 방어구는 그렇게 갈리는 거냐 싶을 수 있는데 이유는 간단하게 방어구에 먹히는 주문서 중 재성능을 내는 주문서가 현재 메타에서 이거 한 개뿐이며 이 주문서의 진입 장벽이 쉬운 편은 아닌 것도 있기에 절대 대다수 방어구는 주훈이고 일부 방어구만 물금이다. 아무튼 우리는 주문의 흔적의 개념부터 알아볼 건데 주문의 흔적은 이렇게 4개의 작을 할 수 있으며 여기서 숫자는 성공 확률을 의미하고 성능 역시 성공 확률이 낮으면 강해지는 형태의 일반적인 구조고 작 하나당 4주 스탯이 이렇게 올라가는 개념이다. 그리고 일요일마다 강화 확률이 이렇게 올라가는 특징을 지녔으니 결국 주문의 흔적작의 기본 원칙은 일요일마다 하며 어려운 작을 할수록 강한 성능을 내며 돈도 많이 드는 만큼 내가 작할 방어구 종류에 맞춰 성능을 조절하는 게 기본이다. 아니 이 새끼야, 그냥 내가 장착한 우리 이쁜 방어구 당연히 15% 장만 도배해서 강하게 해주는 게 자식 가진 부모 마음이거늘 뭘 조절한다는 거냐 싶을 것이다. 안타깝지만 지금 하시려는 잘못된 행동을 예시로 말해주겠다. 우리 소중한 매붕이에 이런 아이템이 있다고 가정하자. 이 아이템의 가격은 대략 25억 정도 하며 일반적으로는 30%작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여기서 이걸 15% 완작으로 다시 한다고 가정하면 당연지사 15% 완작의 기대값을 더하면 되는 것이고 주훈 빵값이나 이벤트 코인샵 없이 했다는 가정하에 대략 28만 장이라는 개수의 주훈이 나오며 이 주훈의 값어치는 대략 9억 메소 언저리인데 그러면 1억당 주스탯 2.8을 작으로 더 얻은 격이며 여기서 우리는 이 돈을 주고 이걸 할 가치가 있을까 따진다. 정답은 아니오인데 이유는 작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낮아서다. 아니 이 새끼야, 낮으면 낮은 거지 상대적으로는 뭔 소리냐 싶겠지만 아까 말한 템에서 잠재능력 6% 올라간 템이 있다. 보통 이 템의 값어치는 40억 초반 정도이며 이렇게 비교하면 둘의 가격 차이는 대략 17억 메소에 성능 차이는 잠재 6%가 나는 셈이라 보면 되며 잠재 6%는 대략 주스탯 55로 계산하겠다. 이러면 잠재에서 1억당 주스탯 3.1을 늘린 격이고 아까 본 작보다 억당 올라가는 스탯의 가치가 높아진다. 하지만 여기서 꼴랑 주스탯 소수점 단위가 메인은 아닌데 앞서 말했듯이 작의 가치가 다른 요소들보다 낮은 이유는 다른 스펙 요소인 잠재 능력과 스타포스의 경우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건드리기 심각하게 어려워지지만 작의 경우는 사실 작정하면 건드릴 여지가 충분하기에 난이도적인 측면에서 작의 가치는 당연히 낮게 책정되며 그렇기에 작은 본인의 성능보다 다른 친구들에 따라서 건드리는, 좋게 표현하면 어디에나 잘 따라가는 명품 조연이고 나쁘게 표현하면 그냥 좀 가지무침 같은 느낌인데 여기에 더불어 작의 경우 이런 식 이벤트도 많이 하다 보니 결국 다른 강화 요소 대비 값어치는 당연히 낮게 형성되며 맨 처음 말했던 이런 예시템에 9억짜리 15%작 넣어봐야 잘 쳐줘서 나중에 팔 때 그 작값은 한 2, 3억 원짜리다. 이제 결론 내리면 우리의 가지무침 강화 작을 할 때는 다른 강화 요소 상태에 따라 그에 걸맞는 작을 갈기는 건데 여기서는 그냥 한국형 주입식 암기 교육으로 알려주겠다. 생뉴비분들이 많이 사용할 이런 식의 극삼 마이 방어구들 일요일에 70% 완작을 하시는 게 안전빵이긴 하지만 여차하면 30%작 하셔서 절반인 4작만 붙여도 70% 완작이랑 같은 성능 나오니까 취향껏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구간의 핵심은 이템에서 주스탯 며칠 더 붙인다. 이런 게 아니고 일단 임시로 대충대충 사용했다가 열심히 매수 긁어모아 다른 강화 요소가 된 템으로 갈아타는 거라 그냥 편하신 대로 사용하시면 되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이런 느낌의 방어구이며 펀치란 내 청년들 템이다. 여기서부터는 30%작 당연히 디폴트인 건 물론이요. 15%작 할지 말지 따지는 구간에 돌입하는데 일단 필자는 최소한 이 정도 아이템부터 추천하는 바이며 사실 여기서는 살짝 심화 내용을 다뤄볼 것이다. 대부분 매붕이들은 아마 직작보단 템을 구매할 것이고 거의 절대 대다수의 17성 이상 아이템에는 30%작은 디폴트로 되어 있는 게 사실이기에 그냥 사신 거 그대로 잘 쓰시면 되긴 합니다만 만약에 내가 직작을 한다거나 작이 안 돼 있는 걸 샀다면 30%작 하기 전 영상의 후반 룰을 참고해보자. 아니 이 새끼야, 뭐 방어구 작하는 법은 대충 알겠는데 보니까 무기도 주은작인 것 같더만 그건 어떡하냐 싶을 것이다. 사실 무기는 모든 작 중에서 제일 쉬운데 방어구와 비슷하게 이 정도의 임시용 무기에는 70% 완작이든 30% 떡작이든 갈겨주면 끝나고 이 정도 이상은 무조건 15%작으로 고정해야 하는데 이유는 무기는 방어구와 다르게 작마다 공격력이 오르고 공격력 은주 스펙 따위와 비교도 안되게 강력한 스펙이기에 어지간한 무기부터는 무조건 15%작을 디폴트로 한다. 아무튼 이제 설명할 건 주문서작이며 사실 별것 없다. 종류 자체야 정말 뒤지게 많지만 여기서 실사용할 만한 건 어지간하면 이 네 가지 종류이며 그다지 어렵지도 않은데 일단 악공과 푸악공이 있으며 성능은 이렇게 나뉘고 푸악공의 경우 이벤트 코인샵에 언제나 단골로 있다. 펫공과 부펫공은 말 그대로 오직 펫장비에만 팔리며 이 역시도 코인샵에 언제나 단골로 있는 품목이다. 이제 magical 무기 주문서가 있는데 사실 말이 좋아 무기지. 현재는 하트를 제외하고는 사용되지 않는다고 보면 되며 놀라운 긍정의 혼돈 주문서 줄여서 놀긍은 바르면 랜덤으로 능력치가 올라가는 특이한 메커니즘이다. 여기서부턴 각 장신구 및 펫과 하트에 어떻게 작할지 서술하겠다. 대략 이 정도 성능의 쌈마이 뉴비 장신구의 경우 그냥 영상 초반에 말한 주은 70%작을 권한다. 이유는 앞서 말했던 대로 일단 대충 끼는 쌈마이 장비기에 내가 오랫동안 같이 갈 친구에만 주문서작 제대로 해주는 거다. 여기서 오랫동안 같이 갈 장신구는 최소 이런 걸 의미하며 이때부턴 주문서작 제대로 해주는 건데 코인이 넉넉한 경우 코인샵 푸악공을 해도 상관없는 단계지만 만약 그게 아니라면 이 놀긍이라는 주문서를 닥치는 대로 바르면 되는데 평균적으로 다 붙였다는 가정하에 이 정도 공격력이 붙는다. 임시로 쓸 수 있는 작이며 여기서 키포인트가 있다. 아까 주은 30%작이 이런 성능을 갖는다고 말했고 우리의 놀긍 떡작은 대략 이 정도 성능을 갖는데 이걸 보는 절대 다수는 놀긍이 동급 이상의 성능을 가지며 어느 정도 고스펙으로 진입하면 놀긍이 조금 밀리게 된다. 그러면 여기서 따질 건 코인샵에 있는 이 주문서인데 나름대로 코인 리소스는 적게 먹는 100%의 확률이니 놀긍이 방어구에도 발린다는 점을 이용해 만약 내가 작이 안 되어 있는 템을 샀다거나 아니면 직작을 하는데 보스샵 코인이 남을 것 같은 매붕이라면 충분히 이 100% 놀긍을 이용해 방어구도 놀긍 떡작하는 것 좋다. 그리고 이제 설명할 건 요런 느낌의 작인데 원리를 쉽게 설명하자면 첫 작의 경우 놀긍에 붙는 공육이 붙을 때까지 무한으로 이노센트 및 아크인으로 노가다하고 이후로 남은 작은 푸악공을 해 푸악공 원작보다 공격력 1을 높게 쓴다는 작의 느낌이긴 한데 사실 이것도 하면 좋긴 하지만 굳이 안 해도 되는 체감의 작이며 일단 당연히 기본 이 정도 장신구부터 고민하는 게 원칙이며 이건 역시 내가 주보 코인이 많이 남을 것 같다면 시도하고 아니면 안하면 되는 굳이 목숨 걸 필요 없는 작이다. 이제 다음 설명할 건 매지컬 작이 있는데 이 매지컬의 경우 일반적으로 장당 4억 정도 하며 하트에만 사용하니까 매지컬 완작 시 공격력 평균 93에 주스탯 30이며 주운 30%작 대비 공격력 53 정도 높은데 이거 잡다한 계산 다 거르고 결론만 말해주자면 아이템 전부의 18성 둘둘이 끝나고 22성으로 넘어가야 할 매중년 진입 단계에서 굉장한 핵가성비를 보이니까 일단 매청년 시기에는 하트 주운 30%작으로 살다가 매중년으로 진입할 때 매지컬 떡작을 적극 권장한다. 마지막으로 설명할 건 물극 리턴이라고 있긴 한데 이건 어차피 할 사람들이라면 다 알고 있는 천외 천작이니까 나중에 매노인 템 세팅 편에서 심화로 다루며 영상 마무리합니다.